大家好，我是你们的中国语老师，又见面了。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중국어 선생님입니다. 또 만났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49페이지로 공부하겠습니다. 打开书49页，打开书49页，打开书49页，打开书49页。 교과서 49페이지 펴주세요. 일단은 우리 학년에 대해서 학년 묶기 표현 배울 겁니다. 일단은 단어부터 배울 겁니다. 上, 上课할 때 하고 이 상자 똑같아요. 上, 上. 여기는 뭐뭐에 다니다 뜻이죠. 이 上는 우리 많이 나와죠. 생각해 보세요. 수업하다, 上课. 예, 그리고 오전, 上午 맞죠? 글자 똑같아요. 上, 上 뭐뭐에 다니다. 上, 上. 그리고 학년은 年级, 年级, 年级. 제가 한글 안 쓰겠습니다. 年级, 年级. 이거 보세요. 제가 성조 중요하다고 했죠. 중국어에서. 우리 아준 시간에 您多大年纪 배웠죠. 年纪는 연세, 여기는 학년. 년은 똑같아요. <clears throat> 글자 똑같아요. 뒤에는 보세요. 여기 级 이성으로 바꾸는데 뜻과 한자 다 다릅니다. 학년, 年级, 年级. 그러면 몇 학년? 우리 几 배웠죠. 몇, 예. 几. 어디 썼겠습니까? 几, 예. 几.
几, 几 단어 다 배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우리 교과서에서 너희 형 몇 학년 다녀요? 다니니? 물어봐죠. 형 어떻게 말해요? 일단은 哥哥 그러면 단어 다 붙이면 돼요. 우리는 뭐뭐에 다니다 동사 먼저 나옵니다. 你哥哥上几年级？你哥哥上几年级？你哥哥上几年级？ 아니면 너 몇 학년 다니니? 예. 你上几年级？你上几年级？你上几年级? 예. 우리는 교과서만큼 나올 겁니다. 你哥哥上几年级？你哥哥上几年级？你哥哥上几年级? 네. 다 배우죠? 年级는 학년, 几는 몇, 上는 어디 어디에 다니다. 哥哥, 형아, 오빠. 你 너의 뜻이고, 예. 你哥哥上几年级？你哥哥上几年级？你哥哥上几年级？你哥哥上几年级？你哥哥上几年级？你哥哥上几年级？ 그러면 1학년, 2학년, 3학년 우리 숫자 앞에 붙이면 되죠. 1학년은 一年级, 2학년 二年级, 3학년은 三年级 이렇게 숫자 앞에 붙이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중국의 학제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초등학교는 小学,小学, 小学, 小学.
小学 초등학교입니다. 보통 우리 새학기, 새 학년 들어가는데 한국에서는 3월달부터 시작하죠. 근데 중국에서는 9월달 시작합니다. 9월달. 한 학년의 시작이는 9월달. 한국에서 초등학교는 6년제죠. 6년제. 중국에서도 보통 초등학교 6년제이지만 어느 지역, 남쪽 지역은 5학년, 5년, 5학년, 5년제. 5학년 되면 초등학교 졸업했습니다. 제가 대학교 다니는 지역은 보건성이라는 성인데 거기는 다 초등학교 5년제였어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보통 8살 되면 초등학교 입학했죠. 우리는 제가 중국에서는 북조 지역 태어났어요. 여러분 단동이라는 도시 들었죠? 단동, 북한 신의주의 건너편 KBS 뉴스에서 많이 나와요. 우리 북조 지역은 보통 8살 입학하긴 하는데 초등학교 남조 지역에서는 6살. 예, 제가 대학교 동창들이 보통 저보다 3살 작아요. 왜냐면 6살 초등학교 입학하다가 그리고 초등학교도 5년제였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중국에서 이렇다고 우리하고 공부는 별 관계 없는데 그래도 생각나면 제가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초등학교는 중국어로 小学,小学, <clears throat> 小学. <clears throat> 그리고 중학교 中学,中学, 中学. 어떨 때는 우리 初中라고 해요. 初中,初中,初中,初中, 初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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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학교, 初中. 그리고 고등학교는 高中, 高中, 高中.
예, 중학교와 고등학교 다 합해서 中学라고 해요. 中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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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中学. 고등학교와 중학교 합해서 中学라고 해요. 여러분 창선고등학교 다녔죠? 그러면 창선고등학교 중국어로 창산, 창산高中, 창산高中. 제가 여기 적겠습니다. 창산 고유명사라서 대문자 씁니다. 창산, 창선고등학교 창산高中, 창산高中, 창산高中. 마지막 대학교 大学, 大学, 大学. 여기는 똑같아요. 3년제, 3년제. 대학교도 4년제 있고 3년제도 있고 5년제. 보통은 의학과. 예. 저를 따라서 읽어요. 小学,小学, 初中, 初中, 高中, 高中, 大学, <clears throat> 大学. 그러면 그는 고등학교 3학년 다녀요. 他上高中2年级, 3年级 미안합니다. 제가 계속 여러 번 생각나서 2年级 나옵니다. 他上高中2年级. 他上高中2年级. 물어보잖아. 너희 형은 몇 학년 다녀요? 他上高中3年级. 他上 일단은 어디에 다니다 말 나옵니다. 他上高中 고등학교 高中高中3年级 3年级 3年级.
他上高中三年级。他上高中三年级。他上高中三年级。 그러면 여러분의 맞게 이야기하면 나는 고등학교 2학년 다녔습니다. 다닙니다. 여기는 他, 我로 변하면 돼요. 我 여기는 我 하겠습니다. 밑에 적겠습니다. 我 그리고 3는 2로 바꾸면 되죠. 여기는 2. 나는 고등학교 2학년 다닙니다. 我上高中二年级。我上高中二年级. 예, 나중에 여러분 만약에 중국 사람 만나면 물어보면 여러분한테 你上几年级? 너는 몇 학년 다녔니? 물어보고 대답하면 我上高中二年级。我上高中二年级. 예, 이렇게 우리는 학년에 물어보는 표현 배웠죠. 그 다음에 우리 띠에 대해서 물어보겠습니다. 너는 무슨 띠예요? 아, 당신은 무슨 띠예요? 너는 무슨 띠야? 물어보면 너 우리 배우죠. 무슨 또 배우죠. 그러면 띠 하나만 배우면 될 것 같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러면 띠, <clears throat> 띠, 띠이다, 무엇이 띠이다 하면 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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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이다가 우, 属, 밑에서 한 저음부터 属, 属, 뭐뭐 띠입니다. 그러면 너는 무슨 띠니? 你属什么？你属什么？什么 우리 배우죠? 무슨? 你叫什么名字? 예, 什么도 많이 나올 겁니다. 你属什么？
你属什么？你属什么？ 너는 무슨 띠니? 예. 你属什么? 그러면 여러분 같은 경우 아마 양띠입니다. 그러면 교과서에서는 나는 말띠야 나왔어요. 나는 말띠야 나왔는데 우리는 양띠로 바꿀 겁니다. 나는 양띠, 양띠야. 나 뭐야? 我, 예. 我. 그 다음에 바로 属 나와죠. 属. 그리고 양은 비슷해요. 양, <laughs> 양, 양. 나는 양띠야. 我属羊。我属羊。我属羊。你属什么？你属什么？我属羊。我属羊。 그러면 교과서 한번 보세요. 12띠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鸡. 鸡하고 이거 띠 이다 같은 발음입니다. 属, 属. 소는 虎, 虎. 호랑이는 원래 老虎라고 하는데 띠에서는 그냥 我属虎, 虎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虎, 虎. 보세요. 글자 다 한자입니다. 한 글자입니다. 虎. 그리고 토끼는 兔, 兔. 용, 龙, 龙. 뱀은 蛇, 蛇, 蛇. 말, 马, 马, 马. 이제 양 나와죠. 양, 양. 원숭이, 猴, 猴. 닭은 鸡, 鸡. 개는 狗, 狗. 돼지는 猪, 猪. 그러면 저도 개인정보 하나. 나는 개띠야. 我属狗. 我属狗. 예. 이렇게 우리 띠에 대해서 물어보고 물어보고 대답하는 말 배우죠. 오늘도 내용이 조금 많죠.
일단은 우리 한번 교과서 저를 따라서 읽고 마치겠습니다. 你哥哥上几年级？你哥哥上几年级？ 他哥는 고등학교 3학년 다녀. 他上高中三年级。他上高中三年级。 그리고 너는 무슨 띠야? 你属什么？你属什么？你属什么？ 나는 말띠야. 我属马。我属马。 여러분에 맞게는 나는 양띠야. 我属羊。我属羊。 예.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下课，大家再见。